추석 연휴에도 예배의 자리에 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또 축복, 축복합니다. 연휴가 참 길죠. 이 긴 연휴를 잘 보내고 계십니까? 비록 우리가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지만 우리 각자가 있는 곳에 하나님 함께 계시고 우리와 우리 가정 가운데 위로와 평안과 은혜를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저는 요즘 교회에서 구약성경대학을 강의하고 있습니다. 구약성경대학을 강의할 때 이 구약성경의 뼈대는 이스라엘의 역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구약성경을 배운다는 것은 이스라엘의 역사를 배운다는 것과 다름없는 비슷한 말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런 생각이 드실 수가 있습니다. 왜 배워야 할까? 왜 남의 나라 역사를 배워야 될까? 신약 성경만 있어도 기독교를 이해하는 데는 무리가 없어 보이거든요. 그리고 우리가 보통 구약은 그림자고 신약은 실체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러면 실체인 신약 성경만 배우면 될 것 같은데 굳이 이스라엘 역사가 중심이 된 구약 성경을 배우는 이유가 도대체 어디에 있을까요? 신학교 시절에 구약학 교수님이 이런 말씀하셨습니다. Shared memory, shared identity. Shared memory, shared identity. 기억을 공유해야, 그러니까 같은 경험을 공유해야 같은 정체성을 가질 수 있다라는 뜻이거든요. 우리가 구약의 역사를 배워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나라도 다르고 인종도 다르고 언어도 다르지만 이스라엘 역사라는 공통된 기억을 우리가 가지고 있을 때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한 정체성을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 명절을 만드신 이유도 이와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구약 성경을 보면 이스라엘에는 일곱 개의 명절이 있습니다. 유월절, 무교절, 초실절, 오순절, 나팔절, 속죄절, 그리고 초막절, 장막절이라고도 하죠. 모두 다 출애굽하는 시절에 만들어졌습니다. 그때가 기원전 십오 세기니까 이 모든 명절들이 지금으로부터 약 삼천오백 년 전에 만들어진 그런 명절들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 가운데 우리나라의 추석과 시기도 비슷하고 의미도 비슷한 명절이 바로 초막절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초막은 장막이라고도 하고 요즘 말로 하면 텐트겠죠, 텐트. 레위기 말씀이 이렇습니다. 너희는 이레 동안 초막에 거주하되 이스라엘에서 난 자는 다 초막에 거주할지니 이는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때에 초막에 거주하게 한 줄을 너희 대대로 알게 함이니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다닐 때, 광야를 유랑할 때 텐트를 치고 거두면서 그 사십 년의 시간을 보내지요. 그때를 기억하기 위함입니다.
그렇다면 지금도 이스라엘 사람들은 초막절을 지키고, 지키고 있을까요? 네, 지키고 있습니다. 그것도 법정 공휴일로 지키고 있어요. 어, 지금은 물론 광야 생활하는 그런 어, 유대인들은 없지만 현재에는 이런 모습으로 초막절을 지키고 있다고 합니다. 이 아파트에 사는 사람들은 이 초막절을 어떻게 지키냐면 이 베란다에다가 이 나무 판자로 이 간이 집을 짓고 이 지붕 위에다가 뭐 나뭇가지라든지 아니면 어 뭐 풀 같은 것을 얼기설기 엮어서 이 지붕을 덮어 놓습니다. 그 옆에 보면 일 층 집도 마찬가지죠. 이 간이 집을 만들어서 어 이렇게 초막절을 지키고 있어요. 이 마당에 있는 사람들은 이렇게 지킨다고 하거든요. 그 다음 사진 보여주세요. 이 사진은 이스라엘 본토는 아니고요. 그 미국에 사는 유대인 가정을 찍은 사진이거든요. 이렇게 유대인들은 전 세계 어디를 가더라도 초막절을 지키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원래는 이렇게 지은 초막에서 일주일 동안 먹고 자는 것이 원칙인데 지금은 그렇게 하는 사람도 있고 또 그렇게 하지 않는 사람도 있다고 합니다. 특별히 이 광야 생활을 기념하기 위해서 지붕은 좀 엉성하게 짓는다 그래요. 기준이 뭐냐고, 뭐냐 하냐면요, 그 별이 보일 정도, 별이 보일 정도로 좀 엉성하게 지붕을 짓는다고 하거든요. 이 연휴가 계속되는 칠 일 동안 각 가정에서는 이 초막 안에 촛불을 켜놓고 이 절기 음식을 먹으면서 가족들과 대화를 나눈다고 합니다. 어, 초막절의 또 다른 의미는 감사입니다. 감사. 가을에 추수한 음식을 저장해서 겨울을 난다라는 의미에서 우리는 이 초막절을 수장절이라고 부르기도 하죠. 이때 수확하는 농작물이 포도, 뭐 무화과, 석류, 올리브 같은 이런 과일들입니다. 정말 우리나라의 추석과 좀 많이 비슷한 것 같아요. 이 나무로 만든 집 혹은 텐트 안에서 가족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면서 밤에는 별을 바라보고 음식을 먹고 이야기를 나누는 명절, 그것이 바로 이스라엘의 초막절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어, 탈무에, 탈무드에 보면 이런 전통도 있어요. 이 초막절 기간 동안에는 제사장들이 실로암 연못에 가서 물을 떠와서 제단에 있는 제물에다가 이렇게 붓는 그런 의식도 있거든요. 원래는 그 제물 위에다가 포도주를 부어야 하는데 이 초막절 기간만큼은 포도주가 아니라 물을 붓는다고 합니다. 물을 붓는다는 것은 어떤 의미가, 의미가 있냐 하면 하나님께 그 비를 구한다는 그런 의미가 있고요. 그 제사장들이 이 모습을 바라보면서 찬송하고 또 환호했다는 그런 모습들이 있어요. 그러고 보면 초막절에는 두 가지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먼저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했을 때 그때의 모습을 재현하면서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기억하고 또 소망하는 명절이기도 하고요. 두 번째는 정말 우리나라의 추석처럼 이렇게 많은 농작물들을 수확하게 하신 것을 감사하는 명절입니다.
그런데 이런 궁금증, 궁금증이 하나가 들어요. 왜 하나님께서는 굳이 초막절을 만드시고 이런 식으로 지키라고 하셨을까요? 그것도 무려 칠 일 동안이죠. 어, 단순히 뭐 너희 조상들의 수고를 잊지 마라, 뭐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뭐 기억해라, 뭐 이 정도라면 그냥 책으로 가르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학교에서 수업 시간에, 어, 초막절의 배경, 의미를 가르쳐도 뭐 크게 무리가 없다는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굳이 초막절을 만드셔서 거기서 일주일간 살아보라고 하시고, 굳이 실로암 물을 떠서 그 물로, 어, 제사를 지내라라고 말씀하시거든요. 도대체 왜 긴 초막절을 제정하시고 만드시고 그렇게 살아보라 말씀하셨을까요? 어, 저는 우리 교회에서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이 청년부를 맡았었습니다. 이 청년부 사역을 한 중간에 제가 아, 이제 그만해야 되겠다, 이제 여기서 멈춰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든 적이 있었거든요. 어, 어느 날 그 제자훈련을 할 때 그 종말론을 주제로 같이 청년들하고 나눈 적이 있었어요. 예수님이 재림하시는 그날 모든 성도들이 함께 모여서 큰 즐거움으로 큰 기쁨을 누리게 된다라는 것을 설명하고 싶었는데, 어, 가장 적절하게 떠오른 예화가 그 이천이 년 월드컵이었습니다. 이천이 년 월드컵. 어, 월드컵 할 때 저는 사실 군복무 중이었거든요. 그런데 기회가, 좋은 기회가 생겨서 제가 그때 휴가를 나왔어요. 그리고 광화문에 갔는데, 이야, 이건 뭐 별 세상이 펼쳐졌더라고요. 별 세상이. 사람이 얼마나 많든지. 참 신기한 게 사람들이 축구를 같이 보려고 하죠. 집에서 보면 가장 편할 텐데 굳이, 어, 그늘이 없는 뜨거운 광화문 광장에 열두 시간씩 기다려서 거기서 사람들이 다 같이 함께 보기를 원합니다. 왜 그럴까, 왜 그럴까 생각해 봤는데, 어, 그 시간을 함께 하면서 우리가 같이 얻는 기쁨은 이 도저히 혼자서는 얻지 못하기 때문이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저도 그때를 기억하면 이 모르는 사람들하고 뭐 하이파이브도 하고 지나가는 사람들하고 같이 응원도 하고 그, 그랬, 그랬던 기억들이 좀 나거든요. 아직도 그때 그 월드, 월드컵을 같이 봤던 친구들을 만나면 그때 이야기를 합니다. 그때 우리가 이랬었지. 그때 그 우리나라 분위기가 이랬었지라는 얘기를, 어, 합니다. 그렇게 혼자 감격에 취해서 이것이 어, 재림의 기쁨이다라고 설명했을 때 제 앞에 있는 청년들이 멍한 눈빛으로 저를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아무도 공감하지 못한 눈치였어요. 정신을 차리고 보니까 그 청년들은 이천 년생, 이천일 년생이었습니다. <laughs> 맞습니다. 그들과 기억을 공유하지 못했을 때 재림을 기다리는 성도의 기쁨도 공유하지 못했던 거예요. 반대의 경우도 있습니다.
어, 우리 교회 사역하시는 이화목 목사님 있잖아요. 그분은 어, 저는 우리 교회 오시기 전까지는 이제 몰랐던 분입니다. 같은 학교를 졸업하긴 했지만 저랑 나이 차가 많이 나서 뭐 학교에서도 만난 적도 없고, 그리고 이전 사역지에서도 한 번도 만난 적이 없는 그런 분이었거든요. 그런데 이런저런 대화를 나누던 중에 제가 대학교 시절에 만들었던 동아리 출신이라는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제가 총신대학교 입학했을 때 그 총신대학교에는 운동하는 동아리가 하나도 없었어요. 그래서 제가 총신대학교 역사상 최초로, <laughs> 최초로 축구 동아리를 만들고 감독을 했었거든요. 그런데 이화목 목사님이 그 동아리 출신이라는 겁니다. 이야기를 해보니까 비슷한 경험들이 있어요. 이 신학교 대항 축구대회에 나가서 우승하기도 했었고요. 그리고 토요일이 되면 어, 지역을 돌아다니면서 이 지역 팀들하고 축구를 했었거든요. 저도 그렇게 살았었는데 대학 생활을. 이화목 목사님도 그렇게 대학생활 살았다고 하더라고요. 순간 내적 친밀감이 생겼습니다. 과거에 이 비슷한 경험들을 이야기하면서 현재의 동질감을 느낄 수 있었다는 거예요. 맞습니다. 공통된 경험이 같은 정체성을 만들어요. 일주일간의 초막절을 지키는 것이 쉬웠을까요? 초막을 지어야 되죠. 그곳에 살아야 되죠. 지붕은 대충 만들어 했기 때문에 아마 비가 오면 비가 샜을 겁니다. 거기서 온 가족이, 아마도 좁았겠죠. 온 가족이 일주일 동안 먹고 자는 것은 여간 불편한 일이 아니었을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지난 삼천오백 년 동안 이스라엘 본토에 살든지 이스라엘 본토 밖에 살든지 같은 경험을 반복적으로 하게 하심으로써 한 민족이라는 정체성을 유지하게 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그 장막에서 우리는 유랑하는 민족이다라는 것을 되새겼을 것 같아요. 사십 년간의 광야 생활은 가나안 땅을 사모하게 했죠. 그 사십 년을 칠 일로 녹여낸 초막절을 보내면서 이 땅이 아니라 영원한 도성, 영원한 그 나라를 사모하는 백성이 우리 이스라엘 백성이다라는 것을 우리 주님께서 가르치고 싶지 않으셨을까요? 그리고 그 장막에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자신의 자녀들에게 자신의 조상들이 겪은 이야기들, 내가 겪은 이야기들, 그리고 우리 민족을 돌보신 하나님을 가르쳤습니다. 맞습니다. 결코 책으로는 가르칠 수 없기 때문에 초막절을 제정하시고 초막절을 살아보게 하셨던 거예요. 그리고 삼천오백 년이 흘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난 삼천오백 년 동안 초막절을 지키면서 사십 년간의 이 조상들의 광야 생활을 기념했어요. 그런데 어떤 일이 벌어졌나요? 기념하는 정도가 아니라 조상들과 똑같이 유랑하는 자들이 되어버렸죠. 지난 이천 년 동안 전 세계를 떠돌아다니는 사람들이 바로 유대인들이었고요. 천구백사십팔 년에 팔레스타인에 정착한 이후에도 전쟁이 그치지 않습니다. 겉으로 볼 때는 정착한 것 같으나 여전히 유랑하는 것 같은 불안한 삶이 계속적으로 지속되고 있어요. 어, 이스라엘 사람들이 가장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군사기술이 아마 아이언돔일 겁니다. 아이언돔. 어, 주변의 중동 국가들이 미사일을 날리면 공중에서 다 요격해버리는 정말 최첨단 방어 기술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최첨단 방어, 방어 기술, 이 최첨단 이 철의 지붕인 아이언돔이 얼마 전에 파괴된 그런 사건이 있었는데요. 얼마 전에 이란이 극, 극 초음속 미사일을 날렸는데 그것이 이 아이언돔을 뚫고 이스라엘의 도시들을 파괴했습니다. 최첨단 기술로 만들어진 아이언돔이다, 우리는 보호받고 있다라고 했지만 마치 얼기설기 얽혀서 만들어진 이 초막의 지붕과 다름이 없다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었어요. 맞습니다. 초막절을 지키면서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공급하심을 기억하고 또 소망했지만 여전히 끝나지 않은 초막절을 기약 없이 지키고 있는 것이 지금 이스라엘의 현실이에요. 왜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공급하심을 누리지 못할까요? 지난 삼천오백 년 동안 유대인들이 깨닫지 못하는 사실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이천 년 전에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 가운데 거하셨고 지금도 우리 안에 거하세요. 여기에 거한다라는 말이 바로 장막을 치다라는 뜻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초막절을 만드시고 이 초막절을 매년 칠 일 동안 지키기 원하시면서 우리가 깨닫기 원했던 것이 바로 이 말씀이 아닐까요? 너희 조상들의 사십 년 광야 생활을 한번 생각해보라. 나의 신실한 공급이 있었고 나의 신실한 보호가 있었지만 너희는 전혀 변하지 않았다. 수천 년 동안 초막절을 신실하게 지켰고 일 년에 칠 일을 그 초막에 살고 있지만 여전히 영적인 유랑을 하고 있고 지붕 없는, 지붕 없는 불완전한 장막에 살고 있는 너희들의 현실을 보라. 이제 내가 그 영적 유랑을 끝내줄 진정한 장막을 보낼 테니 기다리고 사모하라.
장막에 머물면서 하늘을 보지만 하늘에 있는 하나님을 보지 못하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장막이 임하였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실로암의 물을 기로울 필요도 없어요. 명절 마지막 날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명절 끝날 곧 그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우리의 생수 되신 예수께서 우리의 영원한 목마름을 해결해 주셨고 더 나아가 우리를 통해 그 생수가 흘러나가게 하세요. 맞습니다. 그 장막 속에는 영광과 은혜와 진리가 풍성합니다. 정말 그렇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전히, 여전히 초막을 짓고 있지만 그들의 초막은 하나님의 보호와 공급의 상징일 뿐이지만 진정한 보호와 공급 되신 예수가 우리에게 임하셨습니다. 그 장막에 들어가 사는 자들은 영적인 유랑이 끝나버리고 말아요. 그리고 예수의 장막 안에 사는 사람들은 그 안에서 자신만의 장막을 만들고 살아갑니다. 목회를 하면서 경제적으로 어려울 때가 있어요. 그럴 때마다 이 이야기가 생각납니다. 저희 아버지께서 젊으실 때, 목회를 하실 때 집에 먹을 것이 없는 겁니다. 아이가 넷이 있는데 그 아이들에게 밥을 주지 못하는 그 아버지의 심정이 어땠을까요? 분노가 섞인 기도가 입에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 그래도 먹을 건 줘야죠. 먹을 건 줘야죠. 대학을 졸업하고 은행에 다니셨거든요. 그대로 어, 은행에 다니시고 일을 했으면 자식 입에 밥을 넣어주지 못하는 이런 일은 겪지 않아도 될 텐데 하나님이 부르셔서 자식들을 굶겨야만 하는 그런 상황, 그런 비참한 상황을 겪게 되셨던 거예요. 자녀들에 대한 미안함, 그리고 하나님에 대한 원망이 입에서 터져 나왔을 때 그때 주님께서 이렇게 응답하셨다고 합니다. 그 목사야, 너 내 종 아니냐? 종이면 주면 먹고 안 주면 굶어 죽으면 되는 거 아니냐?
안 주면 굶어 죽어라. 이것이 제가 아버지라는 장막에서 듣고 자란 이야기입니다. 삶이 어려울 때마다 이 이야기가 생각이 나요. 그래, 굶어 죽자. 그래, 굶어 죽자. 그런데 참 신기한 것이, 원망하는 것도 아니고요, 자포자기하는 것도 아니고, 이 인생 가운데 배짱이 생깁니다. 배짱이. 그래봤자 굶어 죽는 건데. 저희 아버지라는 장막 안에서 저는 이런 이야기들을 듣고 자랐습니다. 믿음으로 살았던 그런 이야기들, 설명이 되지 않는 그런 신비로운 하나님의 도우심들. 그 장막 안에서 이제는 저도 작은 장막을 치고 저희 아이들에게 저희 할아버지의 이야기들, 저희 아버지의 이야기, 그리고 저의 이야기를 제 자녀들에게 들려줍니다. 하나님의 공급하심과 보호하심 이야기를 아이들과 함께 나누며 우리는 주님의 백성이라는 하나의 정체성을 세워가고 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이 예수 믿는 사람들의 초막절이 아닐까요? 말씀을 맺겠습니다. 이번 추석을 보내시면서 몸과 마음이 많이 바쁘실 것 같습니다. 그러나 무엇보다 여러분 가정 가운데 내 인생의 초막을 세워보신 건 어떨까요? 그리고 그 초막에, 그 장막에 자녀들과 친지들을 초대하셔서 예수라는 밝은 빛을 비춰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비가 새는 지붕처럼 부족한 내 인생이지만 정말 부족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만 드러낼 수가 있어요. 주님은 지금도 우리를 통해서 생수의 강이 흐르게 하시는 분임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초막 안에서 온 가족이 이 한 날을 사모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로라. 우리의 진정한 장막 되신 예수님과 얼굴과 얼굴로 마주볼 날이 멀지 않았습니다. 그 장막에서 사랑하는 나의 가족들과 영원토록 먹고 마실 그날을 소망하며 기도하며 여러분의 삶의 이야기를 나누시는 이번 추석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